저희 집에 대품인 외목대로 키우는 흰색 삭소롬입니다. 이렇게 엄청 크지요? <laughs> 어떤 분들이 보면 외목대 맞아? 이러시는데 쭉 내려가면 요 아래쪽이 계속 밑에를 쳐줘야 되는데 제가 요즘에 좀 게으름을 피웠더니 요 아래쪽에 이렇게 외목대 맞죠? 그리고 옆에서도 새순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엄청 큰 대품이 이렇게 외목대로 크고 있어요. 아이고, 오늘 아침 햇살이 아주 끝내줍니다. 눈이 부시네요. 저희 집의 제라름도 삭소롬도 이렇게 꽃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이 거리 화분에 있는 아이들은 제가 지금 거리에서 키우고 있고요. 얘는 흰 삭소롬. 요즘에 아주 꽃대가 엄청 오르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보라 삭소롬. 그리고 얘도 흰 삭소롬. 얘는 여러 개가 심어져 있어가지고 속에 엄청 많은 이제 뿌리들이 존재하고요. 얘도 여러 개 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그 뿌리 하나예요. 그 대신 위를 풍성하게 만드는 그런 형식의 아이랍니다. 그래서 요 화분 색깔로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초록색 흰 삭소롬, 보라색 흰 삭, 저기 보라 삭소롬, 보라색. 어, 이 아이들은 흰색 삭소롬, 이렇게 흰색 삭소롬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크기가 제 요 정도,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지요? 이십오 센티미터 되는데 얘는 십 호분이고 여기가 어떻게 생겼냐면 저희 그 요 판매품이 흰색 삭소롬이고 요 아래쪽을 만약에 외목대로 만들고 싶다 그럼 여기를 치시면 돼요. 아래쪽 가지를. 그래서 얘네들을 다 삽목하시면 굉장히 많아지고요. 일부러 저는 이렇게 키웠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가져다가 외목대도 만들 수 있고 풍성에도 만들 수 있는 그런 이제 취향 따라서 만들 수 있게 그냥 이렇게 키웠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십이 호분이나 이렇게 이동해서 거리분에 키우시면 너무 예쁘겠죠. 아니면 외목대로 요거 다 잘라내고 외목대로 하면 금방 풍성해질 것 같아요. 요즘에 저희 집에도 그 삭소롬이 지금 꽃이 많이 오르고 있는데 얘네들은 자리 부족으로 햇빛에서 밀려나다 보니까 이렇게 꽃이 아직은 없어요. 그래서 아마 햇빛 좋은 곳, 곳에 꽃님댁에 갖다 놓으면 아마 요즘에 꽃대 다글다글, 제가 순짓기는 다 해놨거든요. 순짓기 다 한 상태고 하니까 요거 그대로 보셔도 되고 화분갈이만 하셔서 보셔도 되고, 요 옆에 가지쳐서 외목대, 아, 외목대도 예뻐요. 그래서 그렇게 하셔도 되고, 얘 물 관리는 저는 물을 그렇게 많이 주진 않았어요. 너무 바쁘기도 했고 처음에는 막 물을 어, 이제 눈에 띄면 줬는데 요즘에는 바빠서 많이 말렸는데 이렇게 흙이 바짝 말라 있잖아요. 이래도 괜찮아요. 그래도 잘 살고 순둥한 아이예요. 그 대신 추위에 좀 약한 걸로 알고 있으니까 이제 창문을, 베란다 창문 영하로 내려갔을 때 창문을 열어놓거나 하면 냉해를 입을 수도 있어요. 냉해를 입으면 이 잎들이 축 처진답니다. 그래서 저희도 만약 요거 주문 들어오면 배송을 영하로 내려가지 않는 수요일이나 목요일 날 배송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제 요렇게 키운 아이들은 이렇게 다 외목대로, 이런 십 호분은 다 외목대로 만들 수 있는 아이들이랍니다. 얘네들은 핑크 삭소롬입니다. 이렇게 사이즈는 거의 비슷하고요. 길이는 한 요정도, 요정도 되죠? 이렇게 요정도. 이게 핑크색 삭소롬이라서 성장 속도는 좀 느린데 요번에 보니까 이제 분갈이를 해줬더니 좀 크기가 쑥쑥쑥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아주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고, 어, 저희 이제 삭소롬, 핑크색 삭소롬이었습니다. 얘네들은 페추니아 중에 마킬라주 하이 히메입니다. 히메는, 어, 핑크 색깔하고 다크한 버건디 색깔이 오묘하게 피는 아이예요. 제가 여름에도 너무 순둥하게 잘났다고 자랑했던 그 아이고요. 현재 모주는 꽃이 없고 제가 가지치기를 해놔서 어, 예쁜 꽃을 보여드릴 순 없지만 요즘에 삽목이들이 꽃이 오르고 있어요. 이렇게 꽃 몽오리들이 많이 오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힘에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후쿠시아 모종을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샵에서 판매하고 있는 후쿠시아 모종이고 모종 사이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큰 아이 먼저 배송이 되고 요 정도 한 십칠 센티미터 되겠죠? 그리고 더 큰 것도 뒤에는 있는데 보통 사이즈는 요 앞에 요 정도 사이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푸스폴리예요. 워터님프입니다. 사이즈는 요 정도. 얘도 거의 비슷해요. 손바닥 길이만큼. 바닥, 손바닥 길이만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워터님프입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후쿠시아 랜덤 배송되는 아이들의 사이즈예요. 요 정도 지금 랜덤 배송으로 가는 아이들은 요 정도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